안녕하세요. 오늘 추석 특집으로 이벤트를 맞이했습니다. 저희 아노라, 아노라 쪼쪼, 아토끼리 세 명이서 하는 토너먼트인데요.
자, 집에, 자, 나도 저는 레칫이야. 어떻게 쓸 건가요? 맨날 베이 한다고 해서 맨날 그, 그 조합이 그 조합인데 그렇게 하면 재미가 없고, 솔직히 레온 클러스터 뭐 그런 것도 안 좋고. 자, 레온 클로 언제 쓰나요? 이럴 때 아니면 안 쓰지.
아니요.
자, 블레이드 팩급 모아놓고 안 쓰고 있잖아요. 그거를 재밌게 해서 대회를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, 자, 와, 여기서 뽑는 겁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 해서 십팔 번까지 있고요. 여기에 블레이드가 두 개씩. 자유 배틀은 숫자 하나만 뽑아서 두 개. 어차피 블레이드가 두 개씩 들어있으니까 두 개씩. ratchet도 두 개, 비트도 두 개 들어있어요. 랜덤이에요. 어떤 게 나올지 몰라요, 이거. <laughs> 진짜 쓰레기 조합이 나와도 이길 수 있는 걸 보여줘야죠. 자,
이럴 땐 어떻게 대응할 건지 생각해봐라.
그래, 맞.
그러면 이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어떻게 하는지는 대회를 하는 걸 보면 알아요. 자, 자, 민서부터 블레이드 일 번 뭐, 뭐, 몇 번 숫자?
배틀에 사용할 베이는 제가 정해드리겠습니다.
네? 왜요?
어떤 베이가 나오든 바로바로 대응할 수 있게 이렇게 미리 훈련을 해두는 거야.
숫자 몇 번? 일 번 블레이드.
십삼 번!
십삼 번? 자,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십삼 번이라 했습니다. 십삼 번. 요거. 어? 샤크엣지랑 라이트랜스.
안 돼!
자, 아토.
샤크는 좋은데.
구 번.
샤크는 좋은데 나이트 랜스가 쓰레기.
구 번. 자, 오, 좋다. 왜?
이, 나보다 쓰레기 나왔네.
티라노 있어. 자, 나는 대충 몇 번이 좋은 건지 알고 있으니까 민서가 뽑아주세요.
저요?
아빠. 삼 번?
삼 번.
자, 아빠는 삼 번. 오, 좋아.
아, 뭐야.
이야. 자,
예.
자, 피닉스 구육공, 사팔공, 네?
바이스 타이거 걸렸어?
니들과 기어 플랫. 그럼 둘 중에 하나는 버려야겠죠? 자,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조합 만들어서.
전혀 할 생각이 없는데요.
베이만 잘하면 전혀 문제될 게 없어.
자, 순서는 주사위를 던져서 제일 높은 숫자가 나온 사람이, 아니, 마지막.
골라?
낮, 그, 낮은, 낮게 나온 사람이 먼저 붙는 거예요. 자, 아빠 먼저.
망했네. 약한. 망했네. 락 약한.
어! 일 번! <laughs> 일 번. 와, 진짜 최악이다. 일 번.
왜?
저는 무조건 붙어요.
나는 부전승하고 싶다.
자, 아니야, 부전승 없어. 그냥 보는 거야. 누가 먼저 하는지. 이 번. 자, 그 다음, 쪼쪼.
제발.
삼 번. 야, 어떻게 일, 이, 삼 나오냐?
신기하다.
자, 그러면 아빠랑 아토랑 먼저. 자. 그러니까, 그래.
어.
아빠가 먼저 할게.
나는 패배.
어, 탈락 아니야.
탈락.
한 번 더 해야지. 두 번 져야지 끝이야.
나랑!
아,
어, 다시 조합 바꿔도 돼.
둘이 지는 사람이랑 나랑 하는 거구나.
그렇지, 지는 사람이.
이기는 사람이 여기 일 등인 거고.
자, 아니, 이제 주사위 먼저.
네, 맞다.
음. 이 바꿔서.
바꿨어.
자, 자, 윤서 좋아. 라이트랜스 오육공, 아, 오칠공 테이퍼. 자, 어.
오칠공이었어?
자, 그러면 저는 피닉스 사팔공 니들.
망했다.
<laughs> 자,
망했다. 아니야, 괜찮아.
어.
레디.
자, 런처 바꾸고.
아니야.
Ready, three, two, one, go.
무서워.
뭐지? 얘 왜 이래? 자,
나 무서워. <laughs>
그대로 갑니다. 저는.
저도요.
자, 원, go.
쓰리, 투, 원, 고!
빠세! 버텨! 그렇지!
나이스 레이스! 어? 잘못해서 내가 이기는데?
오, 뭐야.
어, 나이스 레이스 이쪽 괜찮은데?
자, 베이 교체. <laughs> 자, 드랜데고 갑니다. 자, 다시 드랜데고로 갈게요, 저는. 자,
망했다.
에이스.
쓰리, 투, 원, 고, 슛!
더블 익스트림 대시!
피해! 그치! 피해! 어!
만세! 만세! 야! 야!
바이킹!
해초! 에? <laughs> 야, 겁나 힘없이 술 맞고 죽었어.
와, 겁나 쫄았어!
자.
전혀 할 생각이 없는데요.
베이만 잘하면 전혀 문제될 게 없어.